짧게 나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중앙에서. 자, 여기 중앙에서 아, 이런 거재미었어요 각자 역할 자리로 갔어요. <laughs> 이거 나도 원했어요. 자, 내자리 뭐, 뭐, 재밌는 거뭐 있을까? 어, 제, 아, 이런 세내 자리는 정기야 아, 이런 옷이야. <laughs> <laughs> 너무 소외시키나 너무 <laughs> <laughs> 즐거웠던 한때 러워 <이런> <laughs> 너무 러워 너무 부거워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워. 너무 부러 네, 좌측으로, 우리 저희 기준에서 좌측으로도 한번보여드리면요 네. 이쪽에, 네. 좀뭐 바꿔볼까요? 네. 자. 자, 오른쪽도요. 오른쪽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른쪽도요. 오른쪽도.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해서 포토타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카메라와 핸드폰을 다 집어넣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